이 아침 우리 하나님 말씀을 보겠습니다. 고린도 후서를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제4장, 고린도 후서 제4장 16절에서 18절까지 있는 말씀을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제4장 16절에서 18절 한 절씩 우리 말씀을 교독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16절을, 여러분들이 17절 함께 18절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16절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아멘. 우리 16절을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16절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아멘. 제가 시 하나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겠습니다. 마음과 인품이 곱게 늙어간다면 이라는 시를 제가 읽은 적이 있는데 너무 감동이 돼서 제가 프린트를 했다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합니다. 곱게 늙어가는 이를 만나면 기품이 있고 참 고와 보입니다. 늙음 속에 낡음이 있지 않고 오히려 새로움이 있습니다. 곱게 늙어가는 이들은 늙지만 낡지는 않습니다. 늙음과 낡음은 글자로는 한 글자 차이밖에 없지만 뜻은 서로 정반대의 길을 달리고 있습니다. 늙음과 낡음이 함께 만나면 허무와 절망밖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습니다. 늙음이 곧 낡음이라면 삶은 곧 죽어감일 뿐입니다. 늙어도 낡지 않는다면 삶은 나날이 새롭습니다. 몸은 늙어도 마음과 인격은 더욱 새로워집니다. 더 원숙한 삶이 펼쳐지고 더 깊은 깨우침과 아름다움이 다가옵니다. 늙은 나이에도 젊은 마음이 있습니다. 몸은 늙으나 새롭고 젊은 인격이 있습니다.
젊은 나이에도 낡은 마음이 있습니다. 젊었으나 쇠잔한 인격입니다. 몸은 늙어가도 마음은 날로 새로워지는 것이 진정한 새로움입니다. 몸이 늙어갈수록 마음이 낡아지는 것은 추악에 늙는 것입니다. 늙음과 낡음은 삶의 본질을 갈라 놓습니다. 글자만 다른 것이 아닙니다. 누구나 태어나면 늙어가는 것이지만 몸은 비록 늙어가지만 마음만은 언제나 새로움으로 살아간다면 평생을 살아도 늙지 않습니다. 교회 여러분, 우리는 어쩔 수 없이 몸은 늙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몸은 늙어가지만 늙지 않는 방법이 있습니다. 마음이 날마다 새로워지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걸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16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는, 늙어간다고 낙심할 필요가 없어요. 나이가 들어간다고 낙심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 몸은 나이가 들어가면 낡아질 수밖에 없죠. 이거 어떻게 부정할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해가 동쪽에 떠서 서쪽에 지는 거 막을 수 있습니까? 예? 우리나라 사계절 막을 수 있습니까? 우리 몸이 점점 나이가 들어가고 늙어가는 것 막을 수 있습니까? 그러나 막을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다. 우리 속사람은 새로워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예. 속사람이 새로워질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입니다. 어떻게 하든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새로운 피조, 새로워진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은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죽어지는 거예요. 내가 죽어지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나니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내 육의 사람, 내 옛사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날마다 죽어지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우리 자신을 부인하는 거예요. 십자가에 못 박는 이게 신앙생활 아닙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는 것, 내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는 것, 내 생각과 내 감정과 내 의지와 내 욕심과 이 인간적인 모든 것들을 십자가에 어떻게 하든지 못 박는 것, 이게 신앙생활 아닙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부인하는 것, 끊임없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부인하는 것. 두 번째는 끊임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배워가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을 배워라, 예수님을 배워라, 예수님을 닮아라 라는 말씀이 얼마나 많이 하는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신 목적, 하나님께서 이 땅에 교회의 지도자, 영적 지도자를 세우신 목적이 그를 온전하게 하고 그리고 봉사의 일을 하게 하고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게 하려 함이라. 교회를 세우신 목적, 교회의 영적 지도자를 세우신 목적이 그를 통해서 끊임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배우고 닮게 만들게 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라가는 온전한 사람 이루어서 그리스도의 몸을 이 땅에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는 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1장에도 보면은 예수님께 오라, 그리고 예수님을 배우고 닮아라 라고 말씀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게로 오라. 나는 마음이 겸손하고 온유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나를 배워라. 우리 신앙생활은 이 두 가지인데 예수님께 오는 것과 예수님을 배우고 닮는 것인데 안타깝게도 한국 교회는 예수님께 오는 것만 가르쳤네. 예수님께 오기만 하면 되는 줄 아네. 그러나 예수님께 오는 것만이 끝이 아니에요. 예수님께 와서 끊임없이 예수님을 배우고 닮는 거예요. 내게로 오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게 와서 나의 멍에를 메고 나를 배워라. 그러면 정말 진정한 쉼을 얻는다. 우리는 예수님께 오는 것뿐만 아니라 예수를 믿는 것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배우고 닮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배우고 닮는 자. 빌립보서 2장 5절 이하에 그러면 예수님의 뭘 닮아라 그랬습니까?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그 인격과 삶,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품으라는 것은 배우고 닮으라는 거예요. 마음속에 담아놓고만 있으면 뭐 하겠어요? 배우고 닮으라는 거예요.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름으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우리 예수님을 품으라, 예수님을 마음속에 담아라, 배워라 라고 하는 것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비움과 낮아짐, 비움과 낮아짐, 겸손함이죠. 그리고 죽기까지 복종할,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복종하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셨는데, 하나님의 본체이셨는데, 하나님이셨는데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않아 자기를 다 비우고 내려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과 영광과 능력과 위엄과 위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인간의 몸을 가지고, 피조물인 인간의 몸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얼마나 낮아지셨습니까? 얼마나 낮아지셨습니까? 얼마나 겸손하셨습니까? 하나님이신 그분이 얼마나 겸손하셨습니까? 마태복음 10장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예수님의 특징은 겸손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교만하다, 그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아니에요. 겸손해야지, 좀 겸손해야지. 겸손해야. 우리 예수님의 특징은 겸손. 하나님이 피조물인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얼마나 낮아지셨습니까? 얼마나 겸손하셨습니까? 그리고 예수님은 복종하셨다. 아버지의 뜻에, 나는 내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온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왔다. 그리고 예수님이 그 십자가의 죽음 앞에서도 하나님 아버지, 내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게 해주세요. 십자가에 죽는 그 문제 앞에서도 얼마든지 그 피할 수도 있습니다. 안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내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게 해주세요. 아버지의 뜻대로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순종을 하니까 하나님께서 맨 마지막에 그를 지극히 높여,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하나님이 높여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높여줘야지. 하나님이 높이셔야지. 자기가 높여주려고, 그 얼마나 유치합니까 그거. 하나님이 높여주셔야지. 여러분, D.L. 무디가 모세 생애 3단계 모세 생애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첫 번째는 자기가 굉장한 줄로 알았던 40년, 바로 왕궁에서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었고 장차 바로 왕이 될 수 있었던 그런 신분 위치에서 자기가 굉장한 줄로 알았던 40년, 자기가 세상에 최고인 줄 알았어요.
모세 첫 번째 시기 40년, 두 번째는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라는 것을 깨닫던 40년, 미디안 광야의 40년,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여러분, 오죽하면 처가살이 40년 동안 처가살이, 그것만큼 부끄러운 남자가 세상에 어디 있으면 처가에 얹혀서 사는, 모세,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라는 것을 깨달았던 40년. 그리고 마지막 아무것도 아닌 자를 쓰시는 하나님을 알았던 40년. 하나님에게 부름을 받아서 하나님에게 붙잡혀서 하나님에 의해서 리더자가 되고 히브리 민족을 애굽에서 구원해내고 놀라운 능력과 기적을 행하면서 히브리 민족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했던 40년. 아무것도 아닌 자를 쓰시는 하나님의 것을 알았던 40년. 이게 우리 인생이에요. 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아름답게 살아가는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점점 죽어지는 거예요. 그랬을 때 우리의 삶이 아름다워지는 거예요. 우리의 육신은 늙어지지만 그 사람의 모습이 아름다운 거예요. 늙음과 낡음이 같이 가면 그만큼 부끄러운 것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늙음과 낡음이 같이 가면 몸은 늙지만 마음은 새로워져야지. 모습은 좀 새로워져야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죽어지고 내가 없어지고 예수님을 배우고 닮은 자가 되어야지. 예수님의 겸손, 예수님의 순종, 이것 좀 배우고 닮아야지. 그러면 몸은 늙지만 그 모습이 얼마나 아름답겠어요. 몸도 늙고 마음도 낡고, 그거 추하잖아요. 오늘 이 아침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쩔 수 없이 나이를 먹어간다고, 나이를 먹어가면 몸은 늙어간다고, 이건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몸은 늙어가더라도 마음까지 낡아가면 그건 부끄럽잖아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정말 새로워져야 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만큼 우리는 새로워지는 거예요. 내가 죽는 만큼, 예수님을 배우는 만큼 새로워지는 거예요. 이런 모습으로, 이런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자가 꼭 되게 해달라고 오늘 이 아침 기도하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